연어, 누가 먹으면 좋을까? 연구 자료들을 보면 연어의 가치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핵심은 오메가쓰리 고품질 단백질, 비타민디, 셀레늄. 이 조합은 특정 대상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첫째, 심혈관 위험 높은 사람. 여러 임상보고에서 오메가쓰리가 혈중 중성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근육 감소가 빠른 중장년층. 연어 단백질은 소화 흡수 효율이 높아 근손실 관리에 적합합니다. 셋째, 면역 저하 피로 누적된 사람. 비타민 D와 셀레늄은 면역 기능 유지에 기여하는 영양소입니다. 넷째, 성장기 아이들. 단백질과 오메가쓰리는 뼈, 근육, 뇌 발달에 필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단 회와 생연어는 금기라 반드시 익힌 연어 기준입니다. 하지만 주의 대상도 분명합니다. 첫째, 나트륨 제한이 필요한 사람. 훈제 가공 연어는 염분 함량이 높습니다. 둘째, 지방 섭취 조절 중인 사람. 연어의 지방은 좋은 지방이지만 총 칼로리는 신경 써야 합니다. 셋째, 생식 금기군. 임산부와 고위험군은 익힌 연어 형태가 더 안전합니다. 근거 있는 유익한 정보 구독하고 함께해요.